새벽 종소리 365일 묵상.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3절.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인물들 가운데 대표적으로 생각을 깊이 했던 사람은 바울 사도입니다. 한때는 생각을 잘못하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그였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본문에서는 믿음의 아들이자 동역자인 젊은 목회자에게 내 말하는 것을 생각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먼저 은혜가 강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실력과 능력을 갖춘 스펙이 좋은 사람을 찾고 있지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은혜 충만은 곧 믿음 충만, 말씀 충만, 감사 충만, 능력 충만함이요. 이는 성령 충만입니다. 항해하는 배가 암초에 걸리지 않으려면 물이 많아야 하듯이 신앙생활에서 은혜의 물이 마르면 어떻게 될까요? 시험에 들고 믿음에서 파선하게 됩니다. 은혜의 강물이 차고 넘쳐야 거침없이 소원의 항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충성된 사람이어야 합니다. 복음은 신앙의 알맹이로 이것이 빠지면 껍데기밖에 없고 진리 안에서 맛볼 수 있는 자유도 행복도 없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한 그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충성된 사람입니다. 충성이란 단어의 의미는 보상을 바라지 않으며 중간에 포기하지도 않고 끝까지 죽도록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을 기꺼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고난이 따름을 알아야 합니다. 군인에게는 엄한 훈련이 필요하고 사생활이 없습니다. 영적 군사인 우리도 부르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운동선수에게도 엄청난 훈련 과정이 요구되고 법과 룰을 잘 지켜야 상을 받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장거리 경주와 같으니 진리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달려야 합니다. 농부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땀 흘리는 수고를 하며 오늘을 참는 사람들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조급하거나 서둘지 않습니다. 어떤 일도 고난이 없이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인내로 훈련해야 하며 뿌리고 가꾸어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고 상을 받을 수 있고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